첫날밤 새신랑 발바닥, 비극의 씨앗.
옛날 한국의 혼례에는
신랑의 발바닥을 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정력이 왕성해져 가정을 지키고
자손을 번창하게 하라는 의미였죠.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축복의 의식이었습니다.
결혼식을 마친 신랑은 방으로 들어가기 전
친구들에게 붙잡혀 대나무나 팥뿌리로 발바닥을 맞으며 집안을 잘 지킬 거냐?
아내를 잘 모실 거냐? 이 질문에 예, 예 대답해야 했습니다.
웃음과 환호 속에서 첫날 밤은 그렇게 시작되었죠.
그러나 육 이십오 전쟁 속에서는
그 풍습이 끔찍한 비극을 만들었습니다.
한 마을에서 결혼식을 올리던 신랑이
전통대로 발바닥을 맞고 있을 때
미군 부대가 마을로 진격해왔습니다.
낯선 풍습을 본 미군 병사는 총을 겨누며 물었습니다.
Is he a communist? Is he a red?
즉, 저 사람 빨갱이냐? 라는 뜻이었죠.
영어를 몰랐던 주민은 그저 yes라고 답했고 신랑은 쓰러졌고 결혼식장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순간 총성이 울렸습니다. 웃음의 풍습이 전쟁 속에서는 죽음의 오해가 되었습니다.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작은 오해도 큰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통 속 웃음, 전쟁 속 눈물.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